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소식은 역시 진또배기. 안녕하세요, 진또배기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재기발랄한 아이디어로 저희들을 웃게 하는 코미디 유튜버 흔한 남매의 소식입니다. 찰떡같은 호흡을 선보이며 누리꾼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온 흔한 남매님이 충격적인 정체가 공개되면서 시청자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모두를 충격에 빠뜨린 흔한 남매의 숨겨진 정체는 바로 둘은 곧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부부라는 사실입니다. 저도 좀 놀랐습니다. 흔한 남매를 운영하고 있는 에스비에스 개그맨 한으뜸님과 장다운님은 팔 년차 장수 연애 커플로 올해 말 결혼을 계획 중이었는데 예비 부부와 올해 말 결혼을 계획 중이었던 예비 부부로서 결혼과 관련된 소식을 전하러 영상을 게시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흔한 남매의 결혼 소식을 접한 후 아니 나만 둘이 연애 중이었던 거 모르고 있었어요. 커플이라고요? 남매가 아니라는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오래전부터 흔한 남매를 지켜봤던 팬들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많은 사람들은 흔한 남매라는 채널명에 속아 이 둘의 사이를 자연스럽게 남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올해 연말 결혼 계획이 잡혀있던 흔한 남매는 전 세계에 불어닥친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결혼식을 내년으로 연기했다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흔한 남매는 연말 결혼식을 하려 했지만 코로나로 인해 연초의 행사들이 연말로 밀리게 되면서 현실적으로 결혼식을 하기가 불가능해졌다고 자초지종 설명을 하셨습니다. 이어 흔한 남매는 코로나십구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내년 오월에 결혼을 하겠다고 발표를 하셨습니다. 시청자들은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끝나서 내년 오월에는 꼭 결혼식을 올리길 바란다며 응원을 보내줬습니다. 네, 오늘은 흔한 남매의 소식이었는데요. 오늘의 영상이 매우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 유튜버의 소식을 뉴스로 전해드리는 유튜버 저 진또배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